김태희 씨가 중국 드라마에 도전합니다. 지난 주말 촬영을 위해 중국으로 출국했는데요. 연인인 비 씨 역시 비슷한 시기에 중국으로 출국을 하면서 두 사람의 만남이 새롭게 시선을 모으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알아보죠. 스포츠동아 윤현수 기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김태희 씨가 중국 드라마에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이미 중국 항저우로 출국을 한 상태죠?
예, 김태희 씨는 최근에 그 중국 드라마 서성왕희지라는 작품에 출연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지난 토요일이었던 14일 오전에 중국 항저우로 떠났는데요. 서성왕희지는 중국의 뛰어난 서예가로 꼽히는 왕희지의 파란만장한 일대기를 그리는 드라마라고 합니다. 김태희 씨는 왕희지의 부인 시루이 역을 맡기로 했다는데요. 이를 위해서 최근에 그 국내의 한 유명 서예가로부터 서예를 꾸준히 배워왔고 또 중국어 수업에도 열심히 했다고 합니다. 김태희 씨는 앞으로 8월까지 현지에 머물면서 드라마 촬영에 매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예, 김태희 씨의 중국 드라마 출연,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김태희 씨로서는 본격적인 해외 진출을 통해서 자신의 어떤 그 활동 반경을 더욱 넓히게 됐다, 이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네.
국내에서는 아름다운 외모를 바탕으로 해서 다양한 작품에 출연을 해왔고, 그러면서 그동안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는데요. 이번엔 중국으로까지 진출을 해서 더욱 넓은 무대에서 활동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김태희 씨는 앞서 2011년에 그 일본 지상파 채널 후지티비의 그 나와 스타의 99일이라는 작품에 한국 여배우 역으로 출연을 한 바가 있습니다.
네.
동시에 그 현지 화장품 모델로 발탁이 됐지만 당시 그 일본 안에 한류를 반대하는 움직임에 부딪혀서 제대로 된 활동을 벌이지는 못했습니다. 이런 아쉬움 끝에서 중국 활동을 펼치게 됐는데요. 현재 중국에서는 송혜교, 장서희, 추자현 씨 등 한국 여배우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은 상황이고, 최근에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가 큰 인기를 모으면서 한류 열기가 다시 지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김태희 씨에 대한 새로운 관심이 현지에서 더 확산될 수 있을 그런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김태희 씨의 중국 활동과 관련해서요.
네.
또 연인인 비 씨 역시 언급이 함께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난 주말에 하루 차이로 비 씨가 먼저 이제 출국을 하고 김태희 씨가 그 다음 날 출국을 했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김태희 씨는 14일 중국으로 출국을 했고요. 그보다 하루 전인 13일에 비가 먼저 중국으로 날아갔습니다.
네.
14일 개막한 제17회 상하이 국제영화제에 참가하기 위해서인데요. 최근에 중국 영화 로스 홍안에 출연을 했다고 합니다. 비는 상하이 국제영화제에 참가한 뒤에 로스 홍안과 관련한 홍보활동을 현지에서 펼쳤고요.
네.
오늘 귀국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비가 출연한 영화 로스 홍안은 그 중국의 인기 소설인 홍안 로스를 원작으로 하고 있는데요. 비는 그 동남아 대기업의 후계자 역을 맡았고, 그의 상대 역으로는 중국어권 스타인 뉴욕 비가 출연을 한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이번 상하이 국제영화제에 나란히 참가해서 레드카펫을 함께 밟기도 했습니다.
예, 이와 관련해서요. 김태희 씨 또 비 씨가 중국 현지에서도 만났을지 사실 궁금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하루 차이로 중국으로 날아갔기 때문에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호기심이고 관심일 수밖에 없는데요.
네.
결론적으로 두 사람이 중국에서 만났는지 여부는 정확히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나기는 당초부터 불가능한 그런 상황이지 않았을까, 그런 추측을 할 수 있는데요.
네.
김태희 씨는 항저우로 떠났고 비는 상하이로 출국한 상황이어서 두 사람이 현지에서 만난다는 것은 그렇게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리적으로 두 사람의 각기 목적지가 워낙 떨어져 있는 곳이기 때문이고요. 또 비의 일정도 빡빡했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의 현지 일정 역시도 앞으로 또 바빠질 것 같은데 두 연인이 나란히 중국 활동을 펼친다는 것만으로도 화제가 된 상황입니다. 현지에서 만남을 가졌다는 사실이 확인된다면 그 외에 또 다른 화제를 모을 것이기는 하겠지만 현재로서는 두 사람이 중국에서 만났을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네, 비 김태희 씨 커플 2013년 새해 벽두에 이렇게 두 사람이 데이트하는 장면이 포착이 되고 또 보도가 되면서 열애 사실이 공개가 됐는데요.
네. 네.
두 사람이 사실 열애 공개 이후에 나란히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낸 적은 아직까지는 없었죠.
예, 그렇습니다. 김태희 씨와 비는 비가 연예병사로 복무 중이었던 2013년 초에 교제 사실이 알려졌는데요. 당시 그 신선한 충격 그리고 동시에 화제의 중심에 올랐습니다. 당대 톱스타들의 만남이었기 때문이었는데요. 이후에 비가 군인 신분으로 김태희 씨와 데이트를 즐긴 것과 관련해서 비에 대한 군 당국의 특혜 의혹이 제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비가 일반적인 장병들에게 적용되는 휴가나 외박 또는 외출 규정보다 더 많은 휴가나 외박의 혜택을 받은 게 아니냐, 이런 의혹이었는데요.
네.
이 때문에 김태희 씨와의 사랑과는 상관없이 군인 신분으로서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김태희 씨와 비는 지난 2011년 10월에 광고 촬영을 함께하면서 인연을 처음 맺었는데요. 지난해 1월에 그 교제 사실이 알려진 뒤에 두 사람이 공식 석상에 함께 참석을 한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기자들과 만난 자리 등을 통해서 그 자신들의 서로에 대한 신뢰를 드러내기도 했고요.
네.
김태희 씨는 지난해 여름 사극 장옥정 사랑에 살다라는 작품에 출연을 하면서 연인인 비가 자신을 격려해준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또 자신과 비의 교제 사실이 알려진 뒤에 처음으로 내놓은 공식 반응이어서 큰 화제가 됐습니다. 비 역시도 최근에 그 가수로 컴백을 하면서 연인 김태희 씨에 대해서 언급을 하기도 했고요. 여전히 자신들의 사랑에 아무 이상이 없음을 강조하고 있기도 합니다.
네, 최근에 또 두 사람이요, 한 음식점에 방문한 사진 두 장을 두고 인터넷상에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비의 친구이자 그룹 코요태의 멤버인 빽가가 운영하는 음식점을 찾은 것이었는데요.
네.
빽가가 자신의 SNS에 김태희 씨가 자신의 음식점을 찾은 그런 사실을 공개하면서 김태희 여신님의 인증샷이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빽가는 김태희 씨의 방문에 감사의 뜻을 표하면서 음식점 직원들이 일에 집중을 못하고 가게가 위태로워지니까 자주 찾아오진 말아달라 이렇게 농담조에 너스레를 떨기도 했습니다.
네.
이 사진이 공개되면서 또 다른 한 장의 사진이 화제에 올랐는데 바로 지난 3월에 비가 역시 빽가의 음식점을 찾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우연이었는지 아니면 서로 그 의도적인 포즈였는지 확인되지는 않았지만 두 장의 사진 속에서 김태희 씨와 비가 같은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를 통해서 두 사람이 여전히 그 자신들의 사랑을 지켜나가고 있음을 많은 이들에게 간접적으로 확인시켜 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열애 공개 당시에 사실 대중의 차가운 시선을 받기도 했었기 때문에 두 사람의 공개 열애가 순조롭게 시작되진 못했었는데요. 이렇게 여전히 한결같이 예쁜 만남을 이어오고 있었네요. 오늘 이야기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동아 윤여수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